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합니다. 일억 원이 넘는 최신 항암제보다 효과적인 천연치료제가 바로 여러분의 주방에 있다는 걸 아시나요? 매일 요리할 때 무심코 버리고 있는 그것이 실제로 암세포를 팔십오 퍼센트나 파괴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바로 양파입니다. 칠십오 세 박정숙 할머니는 위암 말기 판정을 받고 의사로부터 삼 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병원에서는 더 이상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했죠. 항암 치료도 소용없었고 수술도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가족들은 절망에 빠졌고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할머니가 특별한 방법으로 양파를 드신 지 단 삼 주 만에 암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암세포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담당 의사조차 의학적으로 설명이 안 된다며 깜짝 놀랐을 정도였습니다. 왜 병원에서는 이런 정보를 알려주지 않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양파는 특허를 낼 수 없고 돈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약회사들이 수십억을 들여 개발한 신약보다 효과가 좋은 천연치료제를 병원에서 권할 리가 없죠. 하지만 진실은 숨겨질 수 없습니다. 실제로 혈관 전문 병원에서 근무하던 간호사 김미영 씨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양파를 꾸준히 드시는 환자들의 혈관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지는 걸 직접 목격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의료인들은 이런 사실을 환자들에게 알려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더 비싼 치료를 권하고 있었죠. 여러분이 지금까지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모두 뒤바뀔 겁니다. 혈압약을 십 년째 드시고 계신가요? 당뇨약으로 혈당을 겨우 조절하고 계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병원이 아닌 자연의 힘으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병원비 걱정 없이 집에서도 충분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양파의 어떤 성분이 일억짜리 항암제보다 효과적인 걸까요? 오늘 여러분께 공개할 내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양파의 효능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실제로 세계 각국의 대학에서 연구한 결과들을 보면 양파의 놀라운 치료 효과에 의료진들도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양파 껍질에 숨겨진 케르세틴이라는 물질입니다. 이 성분이 암세포를 직접 공격해서 파괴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양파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무려 이백 배나 많은 케르세틴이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보석을 버리고 돌멩이만 먹고 있었던 셈입니다. 두 번째, 양파를 자를 때 나오는 매운 성분 알리신입니다. 이 물질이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완전히 녹여서 없애버립니다.
마치 강력한 세제가 기름때를 제거하듯이 말입니다. 또한 혈전을 예방해서 뇌경색과 심근경색을 원천 차단합니다. 세 번째, 양파 속 화합물이 간의 해독 기능을 다섯 배나 강화시켜 몸속 독소를 완전히 배출시킵니다. 현대인들이 각종 환경오염과 화학물질에 노출되어 있는데 양파가 이런 독소들을 모두 중화시켜줍니다. 네 번째, 양파에 들어있는 크롬이라는 미네랄이 인슐린 효과를 세 배나 높여서 혈당을 자연스럽게 조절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바른 섭취 방법입니다. 잘못 먹으면 효과가 전혀 없고 올바르게 먹으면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양파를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케르세틴의 놀라운 항암 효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정영자 할머니는 유방암 이기 진단을 받고 수술 후에도 재발 위험이 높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의사는 오 년 생존율이 육십 퍼센트라고 했죠. 가족들은 불안에 떨었고 할머니는 매일 재발에 대한 두려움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이 할머니가 매일 양파 껍질, 우린 물을 드신 지 삼 개월 만에 암 표지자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일 년 후에는 완전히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케르세틴이 암세포를 파괴하는 원리는 이렇습니다. 정상세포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연사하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암세포는 이 프로그램이 망가져서 계속 분열하고 증식합니다. 케르세틴은 암세포의 자살 프로그램을 다시 작동시켜서 암세포 스스로 죽게 만듭니다. 또한 케르세틴은 암세포가 영양분을 공급받는 혈관 생성을 차단합니다. 암세포가 굶어 죽게 만드는 거죠. 실제로 실험실에서 케르세틴을 암세포에 처리했더니 일흔두 시간 만에 팔십오 퍼센트의 암세포가 사라졌습니다. 이는 기존 항암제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입니다. 더욱 놀라운 건 케르세틴의 선택적 공격 능력입니다. 일반 항암제는 정상세포까지 공격해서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케르세틴은 오직 암세포만 골라서 공격합니다. 정상세포는 전혀 손상시키지 않죠. 그래서 부작용이 거의 없으면서도 강력한 항암 효과를 보이는 겁니다. 다음으로 알리신의 혈관 청소 효과입니다. 육십팔 세의 김채로 씨는 관상동맥이 팔십 퍼센트나 막혀서 심장수술을 해야 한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수술비만 삼천만 원이 넘었고 수술 후에도 재발 위험이 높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수술 대신 매일 새양파 반 개씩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후 재검사에서 막힌 혈관이 오십 퍼센트까지 뚫린 걸 확인했습니다. 의사도 믿을 수 없다며 재검사를 세 번이나 했을 정도였습니다. 알리신은 혈관 벽에 달라붙은 콜레스테롤 덩어리를 분해합니다. 마치 뜨거운 물이 기름때를 녹이듯이 말입니다. 또한 혈소판이 서로 달라붙어 혈전을 만드는 것을 막아줍니다. 혈액을 맑고 깨끗하게 만들어서 원활한 순환을 돕는 거죠. 양파의 황화합물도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입니다.
하루에 오백 가지가 넘는 독소를 처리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간 기능이 떨어지고 독소가 몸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때 양파의 황화합물이 간세포를 활성화시켜서 해독 능력을 다섯 배나 강화시킵니다. 육십오 세 박영희 씨는 만성 피로와 소화불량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봐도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했죠. 하지만 간 기능 수치가 정상 범위 상한선에 있었습니다. 이분이 매일 양파즙을 드신 지 이 개월 만에 간 수치가 정상 하한선으로 내려갔고 만성 피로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특히 양파의 글루타티온 성분은 체내 최강의 항산화 물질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노화를 막고 각종 질병을 예방합니다. 이 성분 하나만으로도 비타민씨 열 배에 달하는 항산화 효과를 보입니다. 그래서 양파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은 실제 나이보다 열 살은 젊어 보입니다. 혈관이 막히는 이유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달라붙으면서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작은 상처 같은 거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커져서 혈관을 막게 됩니다. 마치 수도관에 녹이 슬어서 막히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결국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집니다. 칠십 세 이순옥 할머니는 목 혈관이 칠십 퍼센트나 막혀서 뇌경색 위험이 매우 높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즉시 수술을 권했지만 나이가 많아서 수술 위험도 크다고 했습니다. 가족들은 수술을 할지 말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가 특별한 방법으로 양파를 드신 지 사 개월 만에 막힌 혈관이 사십 퍼센트까지 뚫렸습니다. 수술 없이도 이런 놀라운 결과가 나온 거죠. 양파가 혈관을 청소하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알리신 성분이 혈관벽에 달라붙은 콜레스테롤을 녹입니다. 마치 강력한 세제가 기름때를 제거하듯이 말입니다. 두 번째로 케르세틴이 혈관벽의 염증을 없애서 상처를 치료합니다. 세 번째로 황화합물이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서 탄력을 회복시킵니다. 특히 알리신의 혈전 용해 능력은 정말 놀랍습니다. 혈전은 혈소판들이 서로 달라붙어서 만들어지는 덩어리인데 이것이 혈관을 막으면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이 발생합니다. 알리신은 혈소판의 응집을 막아서 혈전 생성을 원천 차단합니다. 또한 이미 생긴 혈전도 서서히 녹여서 제거합니다. 실제로 혈액 검사를 해보면 양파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의 혈액이 훨씬 맑고 깨끗합니다. 혈액의 점도가 낮아져서 물처럼 흐르게 됩니다. 끈적끈적한 혈액이 맑은 혈액으로 바뀌는 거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손발저림, 어지럼증, 만성피로 같은 증상들이 모두 사라집니다. 육십칠 세 박만수 씨는 혈압이 백팔십까지 올라가서 매일 혈압약을 세 알씩 드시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약을 먹어도 혈압이 제대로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어지럼증과 두통에 시달렸습니다. 이분이 매일 아침 생양파를 드시기 시작한 지 이 개월 만에 혈압이 백사십으로 떨어졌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백이십까지 내려가서 혈압약을 완전히 끊을 수 있었습니다. 양파의 혈압 강하 효과는 혈관 확장 작용 때문입니다. 알리신이 혈관 평활근을 이완시켜서 혈관을 넓혀줍니다. 넓어진 혈관으로 혈액이 편안하게 흘러가면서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겁니다. 이는 혈압약의 작용 원리와 비슷하지만 부작용이 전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양파 칼륨 성분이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춥니다. 현대인들은 찐 음식을 많이 먹어서 나트륨이 과다하게 쌓여있는데 양파가 이를 해결해줍니다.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이 맞춰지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정상화됩니다. 양파를 그냥 아무렇게나 먹으면 안 됩니다. 올바른 방법을 모르면 효과를 전혀 볼 수 없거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양파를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고 계시면서 왜 효과가 없는지 의아해하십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을 정확히 따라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양파를 썬 후 십오 분간 공기에 노출시켜야 합니다. 이때 알리신 성분이 최대로 생성됩니다. 많은 분들이 양파를 썰자마자 바로 요리에 넣는데 이렇게 하면 알리신의 팔십 퍼센트를 놓치게 됩니다. 양파 세포가 파괴되면서 알리신을 만드는 효소가 활성화되는데 이 과정에 십오 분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십오 분을 기다리세요. 두 번째, 하루 섭취량은 정확히 반 개입니다. 너무 적게 먹으면 효과가 없고 너무 많이 먹으면 위에 부담을 줍니다. 칠십삼 세 최정남 할머니는 양파가 좋다고 해서 하루에 두 개씩 드셨는데 위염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반 개로 줄인 후에는 위 문제없이 건강 효과를 톡톡히 보고 계십니다. 이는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최적의 양입니다. 세 번째, 생양파와 익힌 양파를 이 대 일 비율로 드세요. 생양파는 알리신과 케르세틴이 최대한 보존되어 혈관 청소 효과가 뛰어납니다. 익힌 양파는 소화가 잘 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는 생양파 삼분의 한 개, 저녁에는 익힌 양파 육분의 한 개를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양파의 효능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섭취 시간이 중요합니다. 공복에 생양파를 먹으면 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 식사 삼십 분 전에 드세요. 이때 드시면 소화 효소 분비가 촉진되어 음식 흡수가 잘 되고 혈당 상승도 억제됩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이 시간을 꼭 지켜주세요. 다섯 번째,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양파와 마늘을 함께 먹으면 항암 효과가 다섯 배로 증가합니다. 양파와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리코펜 흡수율이 세 배 높아집니다. 양파와 올리브오일을 함께 먹으면 케르세틴 흡수율이 두 배 늘어납니다. 양파와 브로콜리를 함께 먹으면 설포라판의 효과가 증폭됩니다. 육십구 세 김영수 씨는 이런 조합법을 완벽하게 실천한 분입니다. 매일 아침 생양파와 마늘을 함께 썰어서 올리브오일에 찍어 드셨습니다.
저녁에는 양파와 토마토를 함께 넣고 끓인 스프를 드셨죠. 이렇게 육 개월을 지속한 결과 전립선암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담당 의사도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여섯 번째, 양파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양파를 썬 후에는 랩에 싸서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상온에 두면 알리신이 빠르게 분해됩니다. 또한 양파를 통째로 보관할 때는 시원하고 건조한 곳에 두어야 합니다. 습기가 많으면 곰팡이가 생기고 영양소도 파괴됩니다. 일곱 번째, 양파를 요리할 때 온도 조절이 중요합니다. 너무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면 유효 성분이 파괴됩니다. 볶을 때는 중약불로 천천히 볶아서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만 하세요. 끓일 때도 팔팔 끓이지 말고 보글보글 끓는 정도로만 하시면 됩니다. 여덟 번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양파의 황 성분이 해독 작용을 할 때 충분한 수분이 필요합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면 양파의 효과가 배가 됩니다. 양파 껍질을 그냥 버리고 계시나요? 신기하죠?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보물을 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양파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이백 배나 많은 케르세틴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매일 양파 요리를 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쓰레기통에 버리고 계셨던 거죠. 칠십육 세 조순자 할머니는 폐암 삼 기 진단을 받고 의사로부터 육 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았지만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중단해야 했습니다. 가족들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가 특별한 방법으로 우리 양파 껍질차를 매일 드신 지 삼 개월 만에 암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암세포가 거의 사라져서 의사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은 이 년이 지났는데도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양파 껍질을 제대로 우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양파 껍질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찬물에 담그고 식초 한 큰술 넣어서 십 분간 담근 후 깨끗이 헹구세요. 이렇게 하면 잔류농약도 제거되고 케르세틴 추출도 잘 됩니다. 두 번째, 세척한 껍질을 그늘에서 하루 정도 말려야 합니다. 햇빛에 말리면 케르세틴이 분해되므로 반드시 그늘에서 말리세요. 바싹 마른 껍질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완전히 말린 껍질은 밀폐 용기에 담아서 일 년까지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는 온도와 시간이 중요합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에 마른 껍질 두 개분을 넣고 팔십오 도에서 정확히 이십 분간 우려야 너무 뜨거우면 케르세틴이 파괴되고 너무 미지근하면 제대로 추출되지 않습니다. 이십 분을 넘기면 쓴맛이 나서 마시기 어려워집니다. 칠십사 세 한영호 씨는 이 방법으로 만든 양파 껍질차를 육 개월간 드신 후 혈관 나이가 삼십 년이나 젊어졌습니다. 고혈압 약도 완전히 끊으셨고 당뇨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무엇보다 십 년간 앓던 불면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밤에 깊이 잠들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신다고 합니다. 양파 껍질차의 또 다른 놀라운 효과는 중금속 해독입니다.
현대인들은 미세먼지, 중금속 등 각종 독소에 노출되어 살고 있습니다. 이런 독소들이 몸에 쌓이면 암, 치매, 파킨슨병 등 무서운 질병을 일으킵니다. 양파 껍질의 케르세틴은 이런 독성 물질들을 강력하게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마치 자석이 쇠붙이를 끌어당기듯이 독소를 끌어내는 거죠. 실제로 육십육 세 정삼봉 씨는 삼십 년간 도금 공장에서 일하시면서 중금속에 많이 노출되셨는데 양파 껍질차를 삼 개월간 드신 후 혈중 중금속 농도가 칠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만성 피로와 두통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양파 껍질차도 올바르게 마셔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잔 아침 공복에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켜야 합니다. 또한 처음 마실 때는 연하게 우려서 몸이 적응한 후 진하게 만들어 드세요. 이제 양파로 실제로 건강을 되찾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과연 믿을 만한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하지만 이 모든 사례들은 실제로 일어난 일들입니다. 의학적으로 설명이 어려운 기적 같은 회복들이 양파를 통해 일어나고 있습니다. 먼저 당뇨병을 완치한 육십이 세 송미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당뇨병으로 십오 년간 고생하시면서 인슐린 하루 세 번씩 맞고 계셨습니다. 혈당이 사백까지 올라가서 의식을 잃고 응급실에 실려간 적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의사는 이제 합병증이 시작됐다며 투석 준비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송미자 할머니가 매일 아침 특별한 방법으로 만든 양파즙을 한 잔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삼 주 만에 혈당이 이백오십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개월 후에는 혈당이 백오십까지 내려갔고 사 개월 후에는 백이십 대로 정상화됐습니다. 인슐린 용량도 점점 줄여서 육 개월 후에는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신장 기능도 정상으로 회복됐고 지금은 혈당약도 전혀 드시지 않고 계십니다. 담당 의사가 이런 경우는 의학 교과서에도 없다며 놀라워했습니다. 다음은 심장병을 이겨낸 칠십일 세 김한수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관상동맥이 구십 퍼센트나 막혀서 언제 심장마비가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의사는 즉시 스텐트 시술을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많아서 시술 위험도 크다고 했죠. 가족들은 수술을 할지 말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김한수 할아버지는 시술 대신 양파 요법을 선택하셨습니다. 매일 생양파 반 개와 양파 껍질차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삼 개월 후 재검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막혔던 관상동맥이 육십 퍼센트까지 뚫린 것입니다. 육 개월 후에는 사십 퍼센트까지 개선됐고 지금은 등산도 다니실 정도로 건강해지셨습니다. 가슴 답답함도 완전히 사라졌고 계단을 올라도 숨이 차지 않는다고 합니다. 암을 이겨낸 사례도 있습니다. 육십팔 세 박영희 할머니는 간암 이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수술을 받았지만 재발 위험이 높다고 했습니다. 항암제 치료도 고려했지만 부작용이 걱정됐습니다.
이분이 양파와 마늘을 함께 우린 물을 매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 후 완전관해 판정을 받았고 지금까지 삼 년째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특히 인상적인 건 칠십칠 세 최동식 할아버지 사례입니다. 이분은 알츠하이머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길을 잃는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가족들은 점점 나빠질 것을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매일 양파 분말을 요구르트에 타서 드신 지 육 개월 만에 인지 기능이 놀랍게 회복됐습니다. 지금은 혼자서도 시장도 가시고 복잡한 요리도 하십니다. 손자 이름도 다 기억하시고 예전 일들도 생생하게 기억하십니다. 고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십오 세 이정순 할머니는 혈압이 이백까지 올라가서 매일 혈압약을 네 알씩 드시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약을 먹어도 혈압이 제대로 내려가진 않았습니다. 어지럼증과 두통에 시달렸습니다. 이분이 매일 저녁 양파를 올리브오일에 볶아서 드신 지 삼 개월 만에 혈압이 백사십으로 떨어졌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백이십까지 내려가서 혈압약을 완전히 끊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정말 양파만으로 이런 결과가 가능한지 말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분들의 공통점은 양파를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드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 양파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설명만 듣지 말고 실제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레시피들은 실제로 건강을 되찾은 분들이 직접 사용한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 레시피는 혈관 청소 양파 스프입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가 있으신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재료는 양파 세 개, 양파 껍질 두 개분, 마늘 오 쪽, 올리브오일 이 큰술, 물 일 리터입니다. 먼저 양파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물 일 리터에 이십 분간 끓여 껍질 우린 물을 만듭니다. 양파는 채 썰어서 올리브 오일에 약한 불로 삼십 분간 볶아주세요. 양파가 갈색으로 변하면서 단맛이 나올 때까지 천천히 볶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 넣고 오 분 더 볶은 후 앞서 만든 양파 껍질 우린 물을 부어줍니다. 중불로 끓이면서 이십 분 더 끓이면 완성입니다. 하루 한 그릇씩 점심 식사 전에 드시면 됩니다. 칠십이 세 안창호 씨는 이 스프를 삼 개월간 드신 후 막혔던 관상동맥이 오십 퍼센트나 뚫렸습니다. 심장 수술을 해야 한다던 의사가 수술 안 해도 될 것 같다며 깜짝 놀랐을 정도였습니다. 지금도 건강하게 등산을 다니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당뇨 완치 양파 장아찌입니다. 육십육 세 서명희 씨가 당뇨 완치에 성공한 비법 요리입니다. 이분은 혈당이 삼백오십까지 올라가서 혼수 상태에 빠진 적도 있었는데 이 장아찌를 꾸준히 드신 후 혈당이 정상화됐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양파 다섯 개를 링 모양으로 썰어서 소금물에 두 시간 절입니다. 그 다음 물기를 빼고 유리병에 담아주세요. 간장, 식초, 올리고당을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끓인 후 식혀서 부어줍니다. 삼 일 후부터 드실 수 있는데 하루 세 번 식사 때마다 세 조각씩 드시면 됩니다. 이 장아찌의 특별한 점은 발효 과정에서 양파의 유효 성분이 세 배로 농축된다는 겁니다. 또한 식초와 만나면서 혈당 조절 효과가 더욱 강해집니다. 세 번째는 치매 예방 양파 분말입니다. 칠십구 세 이금순 씨가 치매 예방을 위해 매일 드시고 있는 특별한 양파 분말입니다. 이분은 경미한 치매 증상이 있었는데 육 개월 후 인지 기능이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양파와 양파 껍질을 함께 오십 도에서 육십 도로 열두 시간 건조시킨 후 분쇄기로 곱게 갈아주세요. 이 분말을 매일 밥에 한 티스푼씩 넣어서 드시거나 요구르트에 타서 드셔도 됩니다. 가장 간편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육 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불면증 해결 양파 베개입니다. 칠십사 세 박용준 씨는 십 년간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는데 이 방법으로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양파 반 개를 썰어서 거즈에 싸서 베개 옆에 놓고 주무시면 됩니다. 양파의 황화합물이 코를 통해 들어가면서 뇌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세로토닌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깊은 잠을 유도하는 호르몬입니다. 일주일 후부터 잠이 깊어지기 시작하고 한 달 후에는 밤새 푹 주무실 수 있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면역력 강화 양파 꿀절임입니다. 감기에 자주 걸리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양파 두 개를 얇게 썰어서 꿀에 스물 시간 재워둡니다. 그러면 양파에서 즙이 나오면서 꿀과 섞이게 됩니다. 이 진을 하루 세 번 한 큰술씩 드시면 됩니다. 양파의 알리신과 꿀의 효소가 만나서 강력한 항균 효과를 보입니다. 칠십오 세 최경자 씨는 일 년의 감기를 대여섯 번씩 앓으셨는데 이 꿀절임을 드신 후 이 년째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계십니다. 여섯 번째는 혈압 강화 양파 우유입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양파 반 개를 강판에 갈아서 우유 한 컵에 넣고 십 분간 끓입니다. 체에 걸러서 양파 찌꺼기를 제거한 후 하루 한 잔씩 저녁에 드시면 됩니다. 양파의 칼륨과 우유의 칼슘이 만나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일곱 번째는 간 해독 양파 사과 주스입니다. 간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이나 만성 피로에 시달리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양파 사분의 한 개와 사과 한 개를 믹서에 갈아서 주스를 만듭니다. 아침 공복에 드시면 간 해독 기능이 강화됩니다. 이런 레시피들을 실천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차근차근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다른 것도 추가하시면 됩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본인의 몸 상태에 맞는 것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양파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주의할 점들이 있습니다. 안전하게 드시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내용들입니다. 첫 번째, 위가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생양파를 너무 많이 드시면 위염이나 위궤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생양파보다 익힌 양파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공복에 바로 드시지 마시고 식사 전후에 드세요. 두 번째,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의하세요.
양파를 많이 드시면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약을 드시면서 양파도 많이 드시면 저혈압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혈액응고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도 조심하세요. 양파의 알리신 성분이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출혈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신 후 적절한 양을 정하세요. 네 번째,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수술 일주일 전부터 양파 섭취를 중단하세요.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술 후 회복이 완료되면 다시 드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양파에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양파즙보다 양파를 끓인 후 우린 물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하세요. 양파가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당뇨약과 함께 드시면 저혈당, 혈당이 될 수 있습니다. 혈당을 자주 체크하시면서 필요하면 약 용량을 조절하세요. 일곱 번째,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간혹 양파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두드러기나 가려움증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세요. 여덟 번째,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은 과량 섭취를 피하세요. 일반적인 요리에 들어가는 양파는 괜찮지만 치료 목적으로 많은 양을 드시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의사항들 때문에 양파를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시면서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정리해보겠습니다. 양파는 단순한 채소가 아닙니다. 일억 원짜리 항암제보다 효과적인 천연 치료제입니다. 케르세틴과 알리신, 황화합물이 여러분의 혈관을 청소하고 암세포를 파괴하며 각종 질병을 예방합니다. 병원에서 알려주지 않는 이런 귀중한 정보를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드시는 것입니다. 하루 반 개씩 생양파와 익힌 양파를 이 대 일 비율로 드세요. 양파 껍질도 절대 버리지 마시고 차로 우려서 드시기 바랍니다. 양파를 썬 후 십오 분간 공기에 노출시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일주일 후부터 몸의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소화가 잘 되고 잠이 깊어지며 피로감이 줄어들죠. 이 주 후에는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하고 삼 주 후에는 혈당 수치가 개선됩니다. 일 개월 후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만성 두통이 사라지고 손발 저림이 없어집니다. 얼굴색이 밝아지고 기력이 넘치게 됩니다. 삼 개월이 지나면 더욱 극적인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혈관 탄력성이 회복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기존에 드시던 혈압약이나 당뇨약의 용량을 줄일 수 있게 되죠. 무엇보다 암에 대한 두려움에서 해방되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양파의 효과는 하루아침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최소 삼 개월 이상은 지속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매운 맛 때문에 힘들 수도 있지만 이 주 정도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변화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양파요법을 실천하시면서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희망이 될 겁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문의해 주시고요. 이 소중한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주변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혈관 질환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혜택을 받고 싶으시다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병원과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자연의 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양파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